오늘 애플이 자동차 사업 접는다는 속보가 나왔어요.
하, 이거 엄청 큰 뉴스예요.
어떻게 봐요?
이게 보면은 블룸버그에 여기 exclusive라고 돼 있잖아요. 이렇게 돼 있는 경우 별로 없거든? 블룸버그에서 단독으로 보도한 내용입니다. 애플이 그동안 한 십 년 동안 전기차를 해보겠다라고 했던 내용들이 이제 드랍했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하는지가 굉장히 좀 중요한데, 저희 이제 구독자 중에 한 분이 이게 테슬라한테 호재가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셔가지고 좀 어? 뭐지? 왜 그러지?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. 애플이 전기차를 드랍했다는 거는 전기차에서 먹을 게 없다는 거다. <laughs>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하시는 분이 있을 정도로 최근에 전기차에 대한 시각이 굉장히 안 좋죠. 그리고 얼마 전에 얼마 전에 포스코 퓨처엠 대표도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. 지금부터는 좀 구조조정을 좀 해야 된다. 어, 그동안에는 지금 경쟁적으로 전기차 막 빨리 만들어, 이차 전지 빨리 필요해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다가 한 명씩 한 명씩 어 아닌가 아닌가 하는 분위기가 이어졌는데 애플까지 이제 이렇게 됐다고? 그러면은 진짜 구조조정 다 된 건가? 이런 생각도 할 수 있는 그런 정도로 전기차 시장이 상당히 안 좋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우리는 고민이 이런 거잖아. 애플이 그만뒀어. 그러면은 테슬라한테 호재인가? 이 생각을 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일론 머스크가 이거 보세요. <laughs> 트위터에다가 이렇게 해놨어. 경례 딱 한 다음에 담배 한 대 이런 거지. 근데 어, 일론 머스크가 애플, 애플의 팀쿡한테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이런 거지. 이런 느낌인 거야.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도 알게 모르게 애플이 전기차 시장, 자율주행 시장에서의 경쟁 상대가 될 수 있다라는 잠재적인 그런 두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. 오히려 그죠? 어, 기분 되게 좋은데 거꾸로 이거 신경 많이 썼나 보다 이런 생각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테슬라한테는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경쟁 상대가 없어졌으니까. 이게 전기차에 대한 시각이 굉장히 비관적이긴 하지만 최근에 그래도 결국은 가긴 갈 거잖아. 전기차 시장이 없어지지 않는다면은 전기차 그리고 자율주행에서 테슬라를 이제는 위협하거나 따라올 수 있는 그런 데가 없어진 거예요. 그러니까 테슬라한테는 시간이 테슬라의 편이고 테슬라한테는 상당히 유리한 뉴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한편으로 제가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게 테슬라한테 호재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 게 이런 부분이에요. 어, 사실은 최근에 이제 에이아이가 굉장히 좋고 작년에 이차 전지가 굉장히 좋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결국에는 전방산업이라고 할 수 있는 데서 경쟁적으로 투자를 했기 때문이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도 보면은 구글이나 아니면은 아마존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회사들이 경쟁적으로 에이아이에 투자한다고 하니까 엔비디아가 그냥 계속 좋은 거잖아. 나 계속 사간다고 하는 사람이 많으니까. 그런데 만약에 자율주행과 전기차에서 애플이 포기를 한다면 테슬라 입장에서는 이거를 더 빨리 막 해야 되는 유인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든다는 거죠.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마치 마라톤에서 페이스메이커가 있잖아. 혼자 뛰면 힘들잖아. 이제는 테슬라는 경쟁 상대가 자기밖에 없어. 혼자 뛰어야 돼. 그러니까 지금 굳이 에프에스디를 빨리 해가지고 상용화를 시키는 게 필요할까? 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는 거고, 좀 천천히 가도 되는 거 아닌가? 이런 생각도 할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제는 테슬라의 경쟁 상대는 테슬라밖에 안 남았다. 페이스메이커가 없어졌다라는 측면은 또 과연 어떤 식으로 적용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같이 고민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댓글로 한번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 뉴스 있잖아요. 이거 엄청 큰 뉴스거든요. 애플과 테슬라 주가에 어떤 영향을 줄 것 같은지 여러분 밑에 댓글로 막 많이 달아주세요. 저도 여러분들의 의견을 참고해서 또 고민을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안녕!